저희 그때 촬영한 쇼츠 지금 혹시 몇 만인지 아세요?
지금 잘 보면 한 100만 된 것 같은데?
뭔 쇼츠요?
그때 그 저희 법인 그 명언
법인. 야, 너 내 차 좀 찍어주세요. 제 차도 좀 찍어주세요. 왜 이렇게 갑자기 고개가 계속 숙여지지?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<laughs> 여기 지하 3층이죠? 여기에 그 논란의 차량.
옛날에 뽑은 법인차들은 운용리스 승계하면은 이제 사실은
되게 억울한 게 많으셨네요. 나오자마자 바로 그냥 계속 지금 <laughs> 제가 댓글 보면서 아, 이게 일반인 분들이 오해하는 게 진짜 많구나 라고 느껴서 오늘 한번 모신 거예요.
진짜 예전에는 그런 게 뉴스에 좀 많이 났어요. 뭐 대기업에 있는 그 총수 재벌 일가의 아들, 딸들이 대학교 수업 들으러 가는데 람보르기니를 타고 다닌다든지 회사차로. 그때 그 이미지가 남아 계신 것 같아요.
이미지가 안 좋지 이게.
그쵸? 네.
이거 그래서 그런 김에 아예 좀 짧게 차량 소개를 해주시면 어떨까?
네. <clears throat>
언제 좀 구매하셨을까요, 차량을?
댓글 쓰신 거 아니에요? 피디님? 피디님이 댓글 쓴 거 아니에요? 제 차량은 24년 7월에 받은 것 같고요. 그때 받았던 <laughs> 이유가 그 7시리 중에서도 이제 그 제가 어차피 운전하고 다니니까 뒷자리 옵션이 빠진 게 있어요. 뭐야, 시어터랑 뭐 스크린이랑 뒤에 이렇게 한 1,700인가 싸게 살 수 있어가지고 그거를 대기를 걸었는데 18개월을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. 너무 말이 안 되잖아요. 18개월 동안 기다리면 무조건 들어오냐고 그때 법인으로 뽑으면 빨리 나온다고 그랬어. 법인으로 뽑고 그 다음에 추가로 리스나 뭐 하면은 빨리 대기번호를 최대한 빨리 올려주겠다라고 해서.
진심을 말하는 거죠.
그럼요. <laughs> 제 카톡 기록 다 있습니다. 다 깔 수 있어요. 그 BMW에서 또 리스비 8개월 동안 지원을 해주거든요. 100만 원씩 8번. 그거를 리스를 쓰고 법인 조건으로 해야지만 추가 할인이 들어가서 사게 된 거예요, 사실. 그래서 좀 저는 많이 할인 받았어요, 사실. 그래서 저도 초록색 번호판은 주말에 안 끌어요. 당연히 업무 외적으로는 최대한 사용을 안 하려고 하고, 그리고 그냥 잘 괜찮은 거죠? 이게 작년에 바뀌었잖아요, 법이. 아, 이제 재작년인가? 8천만 원 이상 차량은 이제 무조건 다 초록색 번호판으로 나가게 바뀌고 나서 이게 금융이 판매가 안 되는 거야, 리스랑. 그러니까 판매량이 확 주니까 오히려 인센티브로 이제 할인을 더 넣어준 거죠. 그리고 사실은 그렇게 해서 운용 리스로 넣고 그걸 개인으로 다시 승계를 하면 흰색 번호판으로 바뀌어요.
저는 법인으로 차를 타는 게 경비 처리도 되고 너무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왜 굳이 그걸 또 개인으로 바꾸시려고?
아, 그러니까 진짜로 그 댓글들 때문이죠.
아, 댓글 이후에. <laughs>
세무사님도 이제 법인 전환 하셔야죠.
아, 저는 개인으로 계속 있으려고. 저는 흰색 번호판이 좋아가지고. 와, 이거 쇼츠 영상이 댓글이 944개가 달렸어요. 댓글들 좀 읽어볼게요. 읽어봐가지고 제일 좋아요가 많이 달린 게 378개가 달린 게 있는데, 아니 회계 세무사들이 세법을 몰라서 법인차 타는 영상을 올림? 니들이 겉으로 아는 거 속까지 다 아는 양반들인데. 근데 이게 좀 그런 게 있어요. 우리가 세법을 잘 아는 거는 맞기는 하고 사실 세법을 활용하는 것도 많기는 한데 뭔가 누구를 농락하려거나 막 그런 게 아니거든요, 이게. 아, 이거 뒤에 거 또 좋아요 112개. 부정하게 돈을 벌었다면 비난해야겠지만 남들보다 1분 1초 시간 아껴 노력으로 여기까지 온 거잖아요.
그렇죠.
우리 공부할 때 이거 전체적인 영상 보면은 햄버거 먹으면서 하고, 저는 뭐 자면서도 하고, 머리 삭발하고 핸드폰 던지고. 아, 이제 여기 이런 것도 되게 많았었어. 억대 연봉인데요, 저런 차 못 탄다. 1억 넘는 차 타면은 이거 지금 할부 인생이다. 그러니까 억대 연봉이 1억을 번다는 뜻이 아니거든요.
그냥 저희는 사업자라서 사실은 매출이 다 있고 자기 비용이 있는 거라서, 예, 억대 연봉이라는 표현 자체는 이제, 그렇게 정확한 표현은 아닐 수도 있다.
아니에요. 여기 나왔네. 고소득자들이 비용 처리하고 뽑는 건데 돈 열심히 벌어서 뭐 세금 갖다 바칠까. 아, 이게 제가 오늘 뉴질랜드 분하고 상담을 했거든요. 뉴질랜드는 상속세를 안 낸대. 근데 그게 내가 물어보니까 거기는 대농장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 가문이 그 농장을 계속 이어가는 거예요. 거기에 우리처럼 상속세 50% 내봐요. 상속인들이 그 농장을 이어갈 수가 없어.
그치.
그래서 우리나라가 상속증여세율이 일본에 이어 2위에, 일본이 55%거든요. 우리 50%고. 개인 사업자 돈 벌어서 세금 50% 내죠, 건보료. 죽으면 또 상속세 50% 내죠. 75% 세금 내고 죽는 거예요. 그럼 여기서 우리가 세금을 좀 활용하는 방법들은 저는 적극적으로 활용을 추천하는 편이에요. 물론 불법이면 안 되지.
왜 나 보면서 이게 불법이면 안 되지, 왜 나.
불법이면 아니잖아.
아니야, 나 불법인데 내가.
세법의 테두리 내에서 법을 활용하면 너무 좋다. 우리 그래가지고 이런 거 많잖아요. 그 퇴직금 같은 경우도 옛날엔 퇴직금 막 몇백억씩 가져갔잖아.
맞아.
지금 한도 정해놨어요. 한도 내에서 하면 불법이 아니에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세금 줄이는 거에 대해서 너무 예민하지 않게 했으면 좋겠어요.
회계사님이 몇 개 읽어주셔도 좋을 것 같긴 한데.
회는 한번 읽어보세요.
제 차 좀 찍어요. 웃음밖에 안 나와.
아, 딱 그게 보이네. 이거 안 보였었는데 갑자기 좋아요가 19개. 네, 저는 여기서 보는데 제가 얘기해 보니까 이런 신조어가 생겼더라고.
뭐,
그린라벨이라고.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일부러 초록색 번호판을 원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.
나 법인으로 떳떳하게 돈 벌어서 법인차 타는 거다. 약간 그런 느낌? 근데 진짜 이거 보면서 너무 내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. 아, 이렇게 인식할 수 있구나.
아, 그쵸.
주변에 믿을 것들이 많고 이러니까 지차 자랑하는 거다. 걸려도 믿을 뒷백이 있으니까. 우리 뒷백 없잖아요.
만약에 뒷배가 있었다면 사실 이렇게 열심히 살 필요가 있었을까?
저희는 진짜 열심히 노력을 해서 이제 한 건데, 그래서 고마워.
고만고만한 놈들이 고만고만한 차 타면서 고만고만하게 놀고 있는 거예요.
<laughs> 우리가 비슷비슷하긴 하잖아.
맞습니다. 진짜 정확하네.
그치.
이 사람 댓글 좋아요.
귀엽다고 해주셨어요, 저희. 아, 나 지금 방금 좋아요 눌러야겠다.
딱 두 글자.
귀엽.
귀엽. 거의 법인 리스네. 법인 운용 리스입니다. <laughs> 아, 이거를 얘기하고 싶다.
아.
제가 그냥 일반 직장을 다녔거나 고연봉이었으면 굳이 이렇게 차에 대해서 집착을 하진 않았을 것 같긴 해요. 그러니까 차에 대해서 집착한다는 표현이 그렇지만 사실 우리는 새로운 고객들을 많이 만나요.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외곽에 있는 그 공장들이나 운용하는 업체의 대표님들을 많이 만나거든요. 왜냐면은 저희가 하는 컨설팅 자체가 이제 자산이나 승계 같은 컨설팅을 많이 하잖아요. 저희 둘 다. 근데 하다 보면은 제가 첫 차가 SM5였는데 국산 중고차를 타고 가서 수수료 5천만 원을 불러요. 피디님 무슨 생각 드세요?
너무 많이 받는 거 아니에요?
그니까. 아니, 제가 나한테 한탕 하려고 하나? 사실 그런 쪽 수수료는 싸진 않잖아요.
그러니까 리스크도 있고.
네, 오래 걸리고 손이 많이 들어가니까. 이거는 이제 뭐 익명의 저의 그 선배님이 말씀해 주신 건데, 전문직이고 너가 개업을 했다면 차에는 투자를 해야 된다. 물론 그게 올바른 방향은 아니지만 대한민국에서 전문직의 명함은 아직도 차다. 그 얘기를 하셨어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 그거에 대해서 세무사님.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저를 처음 만나는 대표님들은 사실은 저에 대해서 판단할 수 있는 정보가 많진 않아요. 판단할 정보가 많지 않다면 그래도 내가 이 정도 고액 수수료를 청구하는 데 있어서 아, 저 사람이 실력이 좋아서 돈도 많이 벌어서 좋은 차도 타고 다니는구나로 이렇게 대한민국에서는 그래도 아직은.
그럴 수 있지. 아, 그럴 수 있어. 아니면, 아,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지.
제가 왜 경기도 외곽이라고 말씀드렸냐면은 거기는 일단 갈 때 차를 타고 가야 되고, 그리고 회사가 대부분 이제 밖에 있기 때문에 뭔 차를 타고 왔는지 다 보여요, 사실은. 근데 이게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이제 상담할 때는 제가 올라가죠. 근데 끝나고 나와서 뭔가 제안을 드리고 나올 때는 꼭 나와서 뭔가 차를 확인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 저는 제 생각에는. 이 사람들이 내 외관보다는 내 실력이나 내가 하는 이제 말이나 이런 것들을 보고 좀 판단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어느 순간 그게 조금씩 좌절되다 보니까 아, 진짜 그런 것 때문인가? 그죠?
회계사님 진짜 실력이 진짜 있는 사람인데.
<laughs> 갑자기 그만큼.
삼일회계법인 출신이잖아요, 삼일.
아, 그쵸. 3일 있다 나오긴 했는데.
예, 우리나라 최고 PwC에 있던 분인데 실력으로 밀기가 힘든데 이게 뭐가 문제일까 막 찾다 찾다 찾다가 이렇게까지 간 거잖아요, 그게.
예. 근데 본심은 그거예요. 차를 바꾸고 싶다. <laughs> 차를 바꾸고 싶다. 근데 사실은 개업 초기에 마이너스 통장 뚫어서 샀어요. 근데 샀는데 진짜 그 효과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당시 5 시리즈는 저한테 진짜 충격 그 자체였어요. 차가 너무 좋아서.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뭔가 이게 자신감이 좀 올라갔다고 그래야 되나?
아, 그런 거 있지.
그러니까 예, 좀 뭔가 더 말도 이렇게 좀 자신감 있게 하고 그러다 보니까 더 잘 됐나? 라는 생각도 있고 뭐.
그 또 더 열심히 살게 되지 않아요?
아, 맞아요.
내가 이만큼 질렀으니까 난 이거 뭔가 어떻게든 해야 돼.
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요. 가용 가능한 범위 예산 내라면 그래도 좀 좋은 차를 타는 게
댓글을 900개를 다 읽기는 거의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것 같아가지고 갑자기 보이네. 조용히 사세요라고 이제. 좀 논란이 많은 것 같기는 해. 법인차는 뭔가 불법이고 뭔가 이런 느낌인데 법인차를 합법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 좀 말씀해 주세요.
합법적으로는 이제 차량 운행일지를 작성하고 업무용이 아닌 사용은 최대한 자제를 하고, 만약에 어쩔 수 없이 업무용 외적으로 사용을 했다라고 한다면 업무 무관 사용 비율에 넣어서 이제 법인의 대표한테 상여 처분 또는 차 사용자한테 상여 처분을 해야 되는 세무 조정을 하시면 뭐 법에 따라서는 적법하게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.
그러면 예를 들어 제가 법인차로 페라리를 샀어요. 네. 될까요?
안 될 이유는 없지만 이제 뭐 그거는 지탄받을 수도 있죠. 그게 이제 세법적으로 문제가 되냐 도덕적으로 문제가 되냐는 사실 별개로 볼 수는 있죠. 근데 법상으로만 따져보면 그 차가 뭐 컬리넌이든 G80이든 제네시스든 상관없이 경비 처리되는 건 동일합니다. 근데 한도는 정해져 있고.
근데 만약에 이거를 회계사님 놀러 갈 때 썼어요.
네.
뭐가 잘못돼요?
그거는 이제 사실은 이제 운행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닌데 그만큼은 빼고 경비 처리하는 게 원칙이죠.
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그냥 상여 처분하면 되잖아요.
그쵸. 네, 상여 처분 받고 그 다음에 뭐 연말정산할 때 추가시키면 되는 거니까.
그러니까 이게 범법이 아니에요. 범법이 아니고 그냥 우리가 세금을 경비 처리를 법인으로 안 받고 개인으로 낸다. 그런 차이긴 해요, 사실.
그렇죠. 뭐 용도에 맞게 쓰면은 사실 그 자체로 잘못됐다고 보기는 어렵죠. 근데 그때 또 댓글에 저희가 한번 나왔던 게 그 장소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. 그 명월관이라는 장소. 편안한 분위기에서 이제 당연히 식사는 했지만 그 자리 자체에 모이신 분들이 세무 쪽으로 컨설팅 하시는 세무사님들이 모여서 이제 25년도 이슈를 좀 논하고 좀 세법 개정에 맞춰서 어떤 식으로 고객한테 좀 얘기를 해야 되는지를 주로 얘기하는 자리였는데 조금 일상적인 얘기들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.
근데 저는 그래요. 이제 상담을 드릴 때 저는 오로지 세무사니까 세법 얘기로만 전달하는 편이에요. 법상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는 저는 최대한 절세를, 탈세는 아니거든요. 법상 허용하는 범위에서 최대한 절세를 할 수 있는 분들을 상담해드리고 싶고, 그런 분들도 언제든지 저한테 문의 오시면 세법상 한 범위 내에서는 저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
아, 근데 이게 진짜 근데 영상에 진짜 말미로 좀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게, 저희 쇼츠만 봐서는 사실 저희가 전달하고자 하는 전체 의미가 제대로 전달되지는 않았던 것 같고, 저희가 이렇게 어렵게 살았지만 노력해서 그래도 이 정도의 작은 보상을 얻고 있다 정도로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도 회계사로서 좀 세무사로서 좀 품위를 지킬 수 있게 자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세무천재서성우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